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명리 공부에 관한 건데요. 이게 아주 흥미롭습니다. 특히 창암 선생님이라는 분의 통찰이 좀 돋보여요.
네, 맞아요. 단순히 사주팔자 글자만 아는 걸 넘어서 그 뒤에 숨겨진 원리나 아, 또 해석이 얼마나 복잡한지 이런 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이번 분석 목표는 왜 어떤 작용은 일어나고 또 어떤 건 그렇지 않은지 그 이유를 찾아보는 거예요.
네.
그냥 규칙만 외우는 거 말고요. 좀 더 근본적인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데 집중해보죠. 자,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이 흥미로운 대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대화록을 보면요. 우리가 보통 명리 기본 개념이라고 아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네.
이게 실제 삶에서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게 얽혀 돌아간다는 거. 그리고 음, 왜 피상적인 이해에만 머물면 안 되는지 그걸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특히 오늘 다룰 내용들, 뭐 원진이라던가 지장간, 또 도식 같은 거요. 이게 단순히 좋다, 나쁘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여러 층위의 해석이 필요한지 거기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맞아요. 용어만 외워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 원진살, 그중에서도 자미원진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보통 원진 있으면 그냥 뭐 서로 미워한다, 불편하다, 피곤하다 이렇게들 말하잖아요.
네, 흔히들 그렇게 알죠.
근데 이 대화에서는 왜, 왜 그런 피곤함이 생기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더라고요.
음.
자수와 미토는 도대체 왜 서로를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걸까요?
그게 핵심인데요. 각자 입장에서 상대방을 미워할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아, 이유가 있다.
네, 그냥 둘이 붙어 있으니까 나쁘다 이게 아니고요.
네.
자수 입장에서 먼저 보면요. 자는 원래 축토랑 자축합을 해서 안정을 찾고 싶어 하거든요.
네, 합을 하려고.
그렇죠. 그런데 미토가 딱 나타나면 이 미토가 자의 목표인 축토를 충미충으로 그냥 확 깨버리는 거죠.
아, 충으로 깨버리는군요.
네, 강하게 흔들어 버리니까 자기 합을 방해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입장에선 미가 미울 수밖에 없는 거죠.
약간 훼방꾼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목표 달성을 방해하는.
아하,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던 짝이랑 잘 해버렸는데 미가 와서 판을 깨니까 짜증이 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반대로 미토 입장은 어때요? 미토도 자를 싫어할 이유가 있나요?
당연히 있죠. 미토도 자기 짝이 있거든요.
아, 미토도요? 네, 바로 오화랑 오미합을 하고 싶어 해요.
아, 오미합?
네, 근데 어, 과거 기록을 이렇게 보면 자수가 오화를 자오충으로 아주 힘들게 했던 적이 있어요.
아, 자오충으로.
네, 오화 입장에서는 자수가 자기를 공격했던 존재인 거죠. 그러니 미토 입장에선 어떻겠어요? 자기 파트너를 예전에 괴롭혔던 그 자수가 눈앞에 나타났으니 이게 곱게 보일 리가 없는 거예요. 대화록에서는 이걸 좀 더 생생하게 표현하는데 뭐랄까, 네 이놈, 작년에 내 짝을 그렇게 힘들게 하더니 약간 이런 심정?
와, 재밌네요.
과거의 악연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과거의 일 때문에 현재 관계가 불편해지는 거죠.
와, 정말 흥미롭네요. 그냥 단순히 자미원진이니까 안 맞아? 이게 아니라 각자 원하는 거 합의 있는데 상대가 그걸 방해하거나 자 입장, 아니면 상대가 예전에 내 편 오화를 힘들게 한 이력, 미 입장 때문에 그래서 지금 관계가 좀 껄끄러워지는 거군요. 훨씬 구체적이고 어, 설득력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원진 관계가 현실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냥 기분만 나쁜 건가요? 아니면 실제 사건으로도?
음, 둘 다 가능하다고 봐야죠. 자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원했던 자리나 결과를 못 얻고 좀 엉뚱한 것 미를 받게 되니까 불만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원치 않는 결과.
네. 예를 들어 뭐 승진해서 특정 부서 가고 싶었는데 원치 않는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난다거나 기대했던 프로젝트가 아니라 다른 일을 맡게 된다거나 뭐 그런 식이죠. 결과 자체는 나쁘지 않아도 내심 원했던 게 아니니까 만족도가 떨어지고 불만이 생길 수 있죠.
그렇군요. 그럼 미 입장에서는요?
미 입장에선 어떤 환경이나 관계에 갔는데 사람들이 나를 막 오해해요.
오해한다.
네. 과거의 일 때문에 나를 좀 부정적으로 본다거나 경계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는 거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서 어? 쟤는 옛날에 우리 힘들게 했던 애 편이잖아. 뭐 이런 식으로 색안경을 끼고 노는 거죠.
아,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당연히 피곤하고 관계 맺기가 어려워지겠죠.
그게 막연한 불편함이 아니라 이런 구체적인 이유들이 숨어 있는 거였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원진을 그냥 나쁜 살, 사로만 볼 게 아니라 관계 속 갈등의 원인이나 양상을 이해하는 단서로 삼아야 하는 거죠.
그렇군요. 아, 정말 깊네요.